우리가 승리하기를 원한다면, 우리가 실패하지 않고 성공하기를 원한다면, 우리가 멸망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영생 안에 그 영생을 취하기를 원한다면 방법은 단 하나예요. 하나가 되는 것. 교회가 하나가 되고 우리 맡겨진 그 또 어, 교회 안에도 여러 부서들이 있죠. 여러 팀이 있는데 그 팀이 하나가 되는 것. 이것만이 다 같이 승리하는, 다 같이 하나님의 축복 안으로 들어가는 유일한 길입니다. 비결이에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을 구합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합니다. 하나님을 구합니다. 그것이 의미하는 것은 난 하나님으로 살겠습니다. 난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겠습니다. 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원칙대로, 그 원리대로 나는 그렇게 살겠습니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을 구한다는 말은. 하나님으로 행한다. 하나님으로 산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그거예요. 더 제가 간단 명료하게 말한다면 사랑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것. 시기하고 미워하고 다투고 경쟁하고, 그죠? 서로 끌어내리고 서로 험담하고 비방하고 멸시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구하는 그 이면에 들어있는 뜻이에요. 하나님을 구합니다. 그리고 싸워요. 하나님을 구합니다. 그리고 비방해요. 그리고 험담해요. 그거는요, 마귀를 구하는 거예요. 어둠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빛을 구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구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빛이시고 사탄은 어둠이에요. 그런데 그 하나님은 사랑이세요. 사탄은 살인자예요. 그죠? 죽이고 멸망시키고 속이는 거짓말쟁이. 그러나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을 구한다면 반드시 사랑으로 행하는 것. 사랑하는 마음으로 모든 사람을 품는 것. 그래서 사랑하기 때문에 섬기고, 사랑하기 때문에 도와주고, 사랑하기 때문에 세워주고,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부족이 있으면 채워주고, 나누고, 내가 가진 것이 있다면, 내게 넘쳐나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은혜로 내게 주신 것이 있다면 아낌없이 나누고 베푸는, 이것이 하나님을 구하는 삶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는 사역할 때 무엇을 할 것인가? 복잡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렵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단순합니다. 사랑하는 거예요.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사역자들끼리, 교역자들끼리, 오시는 성도님들을, 내가 섬기는 그 영혼들을 사랑하는 것. 그럴 때 실패는 없습니다. 이 초점을 놓치지 않는다면 그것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죠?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본질이기 때문에, 그래서 사랑하고 또 사랑하고 사랑하는, 계속 사랑하는 그 삶을 산다면, 사랑 안에 거한다면 절대로 실패할 수 없습니다. 무너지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흥왕케 될 것입니다. 생명의 사역이 될 것입니다. 진정한 구원, 영생을 베풀고 나누는 복된 사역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끼리 연습해야 돼요. 먼저 우리가. 여러분은 팀장과 부팀장으로서 다른 사역자들의 본을, 본이 되셔야 되거든요. 모범이 되셔야 돼요. 무슨 본을 보일 것인가? 예언 사역을 잘해서, 치유 잘해서, 방언통변 잘해서? 아니에요. 사랑. 누구보다도 사랑이 큰 자로서, 사랑이 충만함으로써, 누구보다도 뛰어나게, 어떤 사람보다도 탁월하게 사랑의 빛을 발함으로써, 사랑으로 빛이 남으로써 모범이 되셔야 됩니다. 본을 보이셔야 돼요. 여러분은 사역자로서, 내가 팀장으로서, 부팀장으로서 무엇을 준비할까? 성경 많이 읽을까? 기도 많이 할까? 아니에요. 사랑하세요. 사랑하세요. 사랑을 연습하세요. 사랑을 표현하세요. 사랑을 나타내세요. 그렇게 여러분이 준비하신다면 제대로 잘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목적이 이거예요. 그것을 위해서 말씀과 기도로 또 좋은 책들을 읽으면서 설교들을 들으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머물면서 또 기회가 되면 헌신함으로써 희생함으로써 섬김으로써 그렇게 사랑을 연습하신다면 잘 준비되는 거예요. 제대로 준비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팔월 십오일부터 시작하는데요. 그 기간 동안 여러분이 이 기도, 기도 제목을 붙잡으세요. 오늘의 말씀으로 자신을 체크해 보세요. 나는 어떤 사람인가? 나는 그동안 사역자로 살았는가? 사랑의 사람으로 살았는가?
나는 그동안 하나님의 마음에 기쁨을 드리는 그런 시간들을 보냈는가? 하나님께 아픔을 드리는, 하나님으로 아파하게 하고 슬퍼하시게 하는 그런 시간을 보냈는가? 자신들을 철저하게 돌아보시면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주님의 은혜로 바꿔야 됩니다. 완전히 탈바꿈 되셔야 돼요. 환골탈태라는 말이 있죠. 우리는 완전히 바뀌어야 됩니다. 사랑이 아니었던 모든 것들, 사랑의 동기가 아니었고 사랑의 목적이 아니었던 모든 것들, 사랑에서 나오지 않았던 모든 것들, 사랑의 씨앗에서 열매 맺지 않는 모든 것들, 그런 것들을 다 고쳐야 돼요. 버려야 돼요. 쳐내야 됩니다. 가지치기를 해야 됩니다. 새로운 형상, 새로운 하나님의 형상, 지금까지 내 안에 없었던, 아직까지 내 안에서 드러나지 않았던 새로운 형상으로 그렇게 탈바꿈 하기로 본인들이 결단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은혜를 구하세요. 하나님은 반드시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 은혜로 이 모든 일을 이루십니다. 우리를 고쳐주세요. 우리를 변화시켜주세요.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의 힘으로 되는 거 아니고 여러분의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힘과 능력으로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께 내 마음을 그렇게 새롭게 결단하고 그 각오를 가지고 나아갈 때, 도움을 요청할 때, 은혜를 구할 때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